요즘 직장인들은 이렇게 퇴직금에 대한 생각이 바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직장 생활을 통해서 잃었던 자기 자신을 뒤늦게나마 찾아 나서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문소영 기자입니다.
여행을 많이 하고 하면 뭐 어, 계절 감각도 느끼고 시간이 지나간 걸 느끼잖아요. 그런데 사무실에서 앉아서 근무하다 보면 그런 느낌이 없다고, 살아있는 게 아니다.
젊을 때는 절 위해서 살 수가 있었는데 조금은 지금은 이제 회사 생활이 저의 전부고 이러니까 회사 생활을.
최근 개봉했던 영화 반칙왕은 일상에 찌든 은행원이 레슬링을 통해 나를 찾는다는 이야기로 직장인들을 대리만족시켰습니다. 올해 아카데미상을 휩쓴 영화 아메리칸 뷰티에도 역시 중년 가장이 모든 일상을 내던지고 새 인생을 시작한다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일본 영화 중 역대 관객 동원 일 위로 미국에서도 흥행에 성공한 영화 쉘 위 댄스. 직장과 가족밖에 모르던 사십 대 남자의 눈에 문득 댄스 교습소에 간판이 들어오면서 춤을 통해 삶에 대한 열정을 되살린다는 내용입니다. 실제로도 요즘 잃었던 나를 찾는데 적극적으로 나서는 직장인들이 늘고 있습니다. 밤 여덟 시 서울의 한 문화센터에서 왈츠를 배우는 이들은 모두 사오십 대 직장인들입니다.
지하철 타면서도 괜히 발 한번 움직여보고 주차장 큰 데 가서는 한 번도 저 같은 동료들끼리 한번 해보고.
이들이 춤을 통해 얻은 가장 큰 소득은 바로 일상을 잊은 즐거움입니다.
나 장사하는데 그런 걸 싹 잊어버리거든요. 나오면 여기 나오면 거기에 대한만 대해서만 그냥 열중하니까.
틀에 박힌 일상에서 벗어나 이젠 진정한 나를 찾고 싶다는 직장인들의 꿈은 더 이상 영화 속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엠비씨 뉴스 문소연입니다.